바람에
아 아니 아니 지금 숨도 안 쉬고 파 이러잖아 지금. 파 여기 시작. 파. 숨을 쉬어 숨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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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여기다가 막 모아놔 모아. 파 옳지 한 번 더 여기다 숨을 모아놔 시작.
바람에
파 옳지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게 함부로 날리지 말고 <laughs> 일단 일단 여기다가 모았다가 파라 시작
바람에 날려버린 바람에 아니고
어, 왜 안 돼요?
아니 장난이 아니고 에어프라인도 타고 뭐 뭐 한 12가지 탔어요.
되는데 어 어.
어.
아, 그, 에, 오.
탔는데 이렇게 많은 음, 중에는
여기는 그냥
우리 어머니 오늘 온 게 바람의 남 한번 제대로 배우고 가자. 자, 시작.
바람에 아니고
숨을 이러지 말고 봐봐 공기를 요렇게 요기 끌었어.
끌어올려.
아, 옳지.
바람에
어, 그거 괜히 어깨에다만 너무 힘을 주지 말고 시작.
자, 자, 봐. 자, 모아서 모았다가 모았다가 내쉬어 시작.
파 삼키지 말고 파.
바람 바람에 날려버린
조용히 자 조용히 찾아보시.
따로 연락처를 드릴 테니까 어, 어 저기 제주도에서 오셨다고요.
오늘 에, 방송 분량이 안 되겠어. 그 정도.
네.
오.
제주도에서 어,
아니 제가요 이 동네 시장을 사랑하는 게 뭐냐면요 언니들이 너무 힘을 많이 줘요.
어 동네 시장에서 어,
네 그리고 제가 교통사고를 두 번 당했는데
어,
아하.
에, 그 녹천탕 있죠.
어.
거기서 물리치료를 다 받았어요.
그 녹촌탕 이렇게 좋아요?
네네네.
우와. 하고 자 성공할지 실패할지 과연
자 준비하시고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바람에.